쥐와 전쟁을 시작한다. 내가 사령관을 맡으마 식구들은 모두 행동대원이다. 작전명은 독 안에 든 빵이다.
왜요, 아버지?
아빠, 그건 내가 설명해줄게. 왜냐하면 쥐가 만약 똑똑하면 쥐가 도망칠 수 있잖아. 하지만 맛있는 빵을 말하면 쥐들이 모여들 거 아니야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 어느 전쟁에서나 아군에게는 통하고 적군에게는 따돌릴 수 있는 작전 암호가 필요해.
쥐가 나타났을 때 우왕치 쥐가 지나간 자리를 발견하면 찍! 하고 <laughs> 쥐를 추격하다 놓치면 찍 먹다. 어때요?
그래, 좋아.
괜찮아요.
작전 개시! 쥐구멍을 찾아라!